자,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똑똑하게 투자하는 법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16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오전에 급등할 만한 코인 바로 이렇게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하이파이 추천드렸고, 매수 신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입가 440원 이하에 걸어놓고 매도는 600원에 걸어놔라라는 신호고요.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397원으로 잡았는데 이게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수익 볼 거 대비 얻을 게 많은 자리라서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요, 최저점부터 올라온 추세선에서 반등 기대하고 진입해서 예전부터 형성되었던 박스 저항 구간에서 매도 걸어 놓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이분이 문자 남겨주셨을 때가 16일 오후였죠. 이때쯤에 문자 남겨주셨는데 그때 이미 이 추세선에 다 있을 때는데 제가 답장은 그 다음날 오전에 남겨드렸죠. 그때도 여기쯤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때도 매수를 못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18일 오전에서도 매수 최종적으로 걸릴 수 있었던 자리였어요. 자, 그래서 문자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최저점부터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였고요. 매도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형성되었던 이 박스권, 지금 딱 봐도 매물대로 보이죠. 이 저항 라인이었던 해당 부분, 이 가격대가 600원이었어요. 그래서 600원의 매도 신호를 걸어두라고 말씀드린 거고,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서 매도되고 다 팔렸겠죠. 물론 이렇게 다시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코인만 저희가 수익을 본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하이파이 코인 하나로 이때 들어가서 이때 파는 이 단타 하나로 본인 계좌 대비 약 30% 정도 다들 수익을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하이파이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최소 200%에서 300% 수익까지 가져갈 만한 코인 지금 진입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남겨주신 이분처럼 앞으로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문자 한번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한번 남겨보시고, 자, 여러분, 그리고 제 영상 포함해서 아무리 유튜브에서 코인 영상 보고 매수 매도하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어차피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단타 자리는요, 실시간 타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하나하나씩 대응 받으시면 분명히 혼자 하셨을 때보다 도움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다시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또한 말씀드릴 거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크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요, 업비트 상장 직후 찍었었던 역대 최고점 18,800원 부근까지 올렸을 때, 그 가격대까지 끌어올렸을 때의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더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다음 상승장의 수익 실현을 겨냥한 세력들의 본격적인 저점 매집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일봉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저점부터 나온 반등이 역대급 거래량이 잘 터져주면서 반등이 이렇게 나와줬기 때문에 현재는 이런 식의 단기 ABC가 현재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건요, 결국에 앞으로 더 큰 규모의 large A 파동이 완성이 된다라는 거고, 그럼 B 파동 조정 후에 C 파동 상승이 다음 상승장과 겹치면서 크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요즘에 제가 계속해서 드는 생각이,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 내년을 기점으로 비트코인 발행 가능량이 반토막이 난다라는 건요, 비트코인조차도 최소 2배 이상 그 가치가 희귀해지는 순간이 온다라는 건데, 이런 알트코인의 경우에는 그 이상으로 급등이 나와주기 정말 좋은 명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계속해서 나와줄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퍼센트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될 만큼 기대 수익 자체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사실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상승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감에 따라서 그만큼 그동안 유입되었던 수많은 투자자들이 있을 텐데, 즉 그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이 되고 있는 시점이 바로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앞으로 나와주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을 충분히 넘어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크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최고점이었던 18,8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요, 지금 가격 대비해서 대략 40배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근데 계좌 대비 약 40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지금 나온 걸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거기다가 보시면은 아크의 시가총액은 해봤자 700억 수준이에요. 결국에는 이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적은 수급만 몰려도 급등은 쉽게 쉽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원리가 있는데, 이 정도면요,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밈코인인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5조 원 정도거든요. 그럼 거기에 비하면 약 70분의 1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덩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추후 상승장에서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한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는 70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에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이렇게 행동하고 실천하고 뭐라도 하려고 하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지만 어차피 애초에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본다라는 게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죄송하지만 당연히 누군가는 잃어줘야지 우리처럼 돈을 버는 사람이 생길 수 있는 메커니즘이라는 건 아무래도 다들 아시는 부분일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특히 저번 상승장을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다음 상승장에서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사이트가 김프가라는 사이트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현재 김프가 얼마나 껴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입니다. 이 김프라는 말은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말의 줄임말이고요. 보통은 해외 거래소보다 우리나라 업비트 거래소에서 가격이 더 비쌀 때를 김프가 있다 또는 뭐 김프가 꼈다라고 흔히 말하는데, 다시 말하면은 해외 거래소 포함해서 전 세계 수많은 거래소들이 있을 건데 아무리 같은 코인이라 할지라도 어쩔 수 없이 그 모든 거래소에서 그 코인 가격이 100% 똑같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즉 결국에는 같은 코인이라도 시세 차익이라는 게 발생한다라는 건데 그 시세 갭을 맞추려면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 갖다 팔게 되면 점점 그 시세가 평준화가 될 텐데 그런 걸 하는 사람들을 김프 매매를 하는 사람이라고 하죠. 지금도 보시게 되면은 비트토렌트라는 코인이 김프가 10%가량 껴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비트겟이라는 해외 거래소에서 이 비트토렌트를 사서 우리나라 업비트 거래소 옮겨서 갖다 팔기만 해도 10%가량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즉 1억 원치 사서 김프 매매하면 1,000만 원은 순식간에 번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지금은 아직 그렇게 상승장이 아니라서 이 정도 10%, 뭐 4%이 정도 수익은 해외에서 사서 옮기는 동안 김프가 충분히 빠질 수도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 정도 김프에서는 김프 매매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보통 김프가 많이 껴가지고 뭐 30%, 40%까지도 김프가 낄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고 다 같이 김프 매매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한번 만약 그렇게 대응 받아서 김프 매매 해보고 싶다, 또는 나는 해외 거래소 아이디도 없고 하는 방법도 잘 모른다, 혹은 해외 거래소 아이디는 있는데 정확하게 할 줄 잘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요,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하나하나 상세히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김프가 30% 40% 정도 많이 낄 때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보고 있다가 신호도 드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도움 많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남겨주셔서 조금이라도 똑똑하게 수익 보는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